이번에 해볼 게임은 선원입니다. 인생의 마지막을 맞이한 선원을 주인공으로 한 아주 짧은 point and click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플레이 시간은 약 오 분이고 인생을 마지막에 맞이한 선원을 한번 만나러 가볼까요? 이 작은 마을에 인생의 마지막 날을 기다리고 있는 선원이 있다고 합니다. 그 선원을 한번 만나러 가볼까요? 영광스러운 날! 따스한 햇살에 이 늙은 삭신이 노곤노곤해지는구먼. 일을 시작하기 전에 잠시 이 여유를 즐겨야겠어. 잠시 동안 이 여유를 즐기기 위해서는 옆에 있는 의자에 앉아가지고 휴식을 취해줘야 되죠. 참으로 익숙한 풍경이야. 그리고 이 정적마저도 말이지. 이렇게 굉장히 아무도 살지 않는 굉장히 조용한 그런 마을인 것 같습니다. 포인트 클릭이기 때문에 이렇게 떠다니는 것들을 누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뭘까? 이 옆에 생긴 거는 이 돛은 오랜 세월 동안 제 역할을 톡톡히 해주었지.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써왔던 돛이었던 것 같아요. 돛은 받고 바다도 한번 볼까요? 오늘은 바다가 잔잔하구나. 이렇게 잔잔한 파도의 소리가 우리의 귀를 즐겁게 해주죠. 젊었을 적엔 이런 날씨에 바다로 향해를 나가는 것보다 더 아름다운 일은 상상조차 할 수 없었지. 바다로 나가는 게 이 사람의 유일한 그런 즐거움이었던 것 같아요. 낭만 있는 그런 선원이죠. 음, 그럼 이 옆에 집은 어떤 사연을 가지고 있을지? 수년 전에 버려진 곳이라네. 다른 사람도 살았지만 이제는 살지 않는 그런 곳으로 변해버린 집인 것 같습니다. 아무도 없고 선원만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약간 배처럼 생겼는데 이것도 한번 볼까요? 이건 나의 배야. 오랫동안 써왔던 그런 낡은 배죠. 안타깝게도 큰 힘을 들여야만 그것을 물에 넣을 수 있어. 돛을 어디에 뒀더라? 돛을 어디에 뒀는지도 잘 기억을 하지 못하시는 것 같아요. 어, 여기도 이 구멍, 여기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여기 눌러봐야겠죠? 여기엔 작은 흰 다람쥐가 살고 있지. 그 녀석은 나의 좋은 친구가 되었다네. 오늘은 어디 있는 거니? 유일하게 다람쥐가 친구가 되어줬던 것 같아요. 이곳에는 다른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흰 다람쥐가 저렇게 나무 위에 올라가 있죠. 저기 있었구나. 내가 보기엔 저 녀석이 바다를 아주 간절하게 바라보고 있는 것 같구만. 바다에 대한 동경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제 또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돛을 찾고 있었으니까 이 돛을 누르면 되지 않을까요, 이제? 저기 돛이 있군. 그 녀석을 배에 태워줘야겠어. 흰 다람쥐를 배에 태워가지고 바다로 함께 나가는 그런 생각인 것 같아요. 자, 이 돛을 가지고 이 배에 이렇게 올렸죠. 다 됐다. 하지만 저 흰 다람쥐가 이 사람한테 내려왔어요. 나에게 무언가 말하고 싶어 하는 것 같군.
흠, 오오오오, 아, 아니, 다람쥐가. 두려워하지 마렴. 차분하게 숨을 쉬어보렴. 넌 누구니? 내가 내 정말 그 다람쥐니? 정말 그 다람쥐니? 나는 여러 가지 모습으로 나타나지. 넌 누구세요? 내가 누구인가 보다 중요한 건 내가 왜 여기 있는가 하는 점이야. 나 역시 끝없이 펼쳐진 바다에 대한 너의 갈망을 이해한단다. 하지만 나조차도 파도를 직접 느껴본 적은 없구나. 나와 함께 동행하겠나? 노력해보마. 배를 움직이는 것조차 이제 겨. 배를 움직이는 것조차 겨우 하고 있어. 걱정 마렴. 내가 힘이 되어주마. 준비됐니? Yes. 준비됐다. 자, 이제 보트를 눌러가지고 바다로 나갈 준비를 해야 되죠. 그럼 바다로 가자꾸나. 마지막으로 딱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바다로 향해야겠죠. 마지막으로 향하는 바다. 이 무거운 배를 이끌고 저 멀리 바다로 마지막 항해를 나섰습니다. 그들은 바다에서의 낭만을 찾을 수 있었을까요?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